<laughs> 봐봐. 내가 사실 오이 그거는 한 번도 안 해봤어. <laughs> 하전에 본 거 많지? 기다려봐. 응. 이게 땅을 파실 때 같이 하면 좋더라고. 오이를 네 개를 심는다고 가정을 해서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해주려고. 아이고, 굵게 파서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거 좀 넣고 오이 모종을 그냥 같이 넣어주려고. 이랬는데 이거 오이 아닌 거 아니겠지? 근데 뭐 어차피 이렇게 하면 두 번 일 안 해도 되니까. 왜냐면 내가 예전에는 항상 심고 나서 나중에 해줬거든? 근데 그럴 때마다 이게 내가 땅을 파면서 뿌리를 자꾸 건드리는 느낌이.
음.
지금 이것도 너무 낮은가? 원래 이 미터는 오이는 해줘야 된다는데. 이런 거. 이거 나랑 운치 있지 않냐? <laughs> 지팡이 같은 거. 처음에 진짜로 그걸 원해서 내가 이 나뭇가지를 굳이 주워온 거라니까? 내가 오이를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어. 그러니까 오이는 진짜 물을 아침 저녁으로 많이 줘야 되는데 나는 그러니까 맨날 늦게 들어오고 이러니까 아침에 그리고 맨날 일찍 일어나가지고 물 오 분 주는 게 그렇게 힘들어.
아, 물, 물 많이 줘야지. 음.
그래서
그 오이 기준으로 물을 주다 보면 다른 것들 너무 과, 과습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오이 기준으로 주면 안 되고 그냥 얘네 기준으로 하는데 오이는 겨우 살 수 있게 해야지. <laughs> 아우씨, 벌써 힘들어. <laughs> 이게 쪼그리고 앉아서 하는 게 진짜 힘든 것 같아, 뭔가를. 근데 오이는 평균적으로 난이도 사람들이 쉽다고 얘기하더라고. 아니야, 근데 쉽지 않을 거야, 초보자들한테는.
음, 음,
왜냐면 한 이 미터 저런 거 설치해줘야 되지, 그물 사가지고 해줘야 되지, 그 다음에 오이 자라날 때마다 그 막 방향 잡아주고 막 해, 해야 되지, 그리고 물을 아침 저녁으로 줘야 돼.
음,
특히 저같이 직장을 다니면서 취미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힘들죠.
음.
주말 농장도 힘들지.
그쵸.
아침 저녁.
물을. 음,
그래서 나는 맨날 오이를 매년 그래도 한두 개씩 심었는데 제대로 수확해본 연도가 딱 한 번 있어. 한 해. 그것도 오이 한두 개에다가 노각 오이 한 번. 그 정도. 오이 난이도 나한테 오.
음.